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알바 갈 때나 가볍게 나갈 때 하는 찐 데일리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. 더랩 바이블랑두 쿠션 2호 베이지. 전 피부가 어둡기 때문에 2호를 찍어 바릅니다. 근데 이거는 커버력이 거의 없어서 진짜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려요. 전 자연스러운 걸 좋아합니다. 그 다음은 바로 눈썹. 머지 더 퍼스트 브로우 펜슬 아콘 브라운. 일단 눈썹 모양대로 대충 색칠하듯이 막 그린 다음에 끝에만 이렇게 빼줘요. 뒤에 이걸로 뭉개요. 한쪽 끝. 그 다음에 입술. 이거 3CE blur water tint lay down. 이상하다. 눈썹이 너무... 입술 바른 다음에는 눈 쌍꺼풀 쪽 한번 닦아요. 여기까지가 진짜 제 찐 데일리 메이크업이에요. 이제 알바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았다? 그럼 그때 눈화장을 좀 하고 싶거든요. 그럴 때마다 하는 눈화장까지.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아늑한 골목 산책. 귀엽죠? 일단 밝은 색으로 파우더 처리처럼 하기 위해 이 밝은 두 개를 섞습니다. 그냥 눈두덩이에 대충 올려요. 그냥 부드러운 브러쉬로 전체적으로, 전체적으로. 그 다음에는 아주 살짝의 색감을 위해 얘랑 얘랑 섞어요. 기분이 좀 좋으면 얘도 같이 섞어요. 다 섞어요. 쌍꺼풀 살짝 덮는다. 뭐 그런 느낌으로 쓸어요. 여기까지 가고 밑에랑 이 끝에 이렇게 자연스럽게. 그 다음에 펜슬 아이라이너로 가이드를 잡아놔요, 일단. 얘는 어떻게 가이드를 잡냐. 이 끝에 한 2mm 남긴 위치에서 이 모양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. 그리고 점막은 한 3분의 1만 채웁니다. 오히려 저 같은 눈은 다 채우면 별로예요. 오른손잡이들 오른쪽 눈 아이라인 어떻게 그리세요? 어우 더워. 어우, 더워. 롬앤 Rosebud Garden. 이걸로 포인트를 살짝 줄 거예요. 눈끝, 눈꼬리. 이 색만 계속 약간 덧칠하는 느낌으로. 그 다음에 얘랑 얘 두 개로 삼각존. 그냥 속눈썹 부분 칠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대충 해요. 아까 이 색깔로 꼭 해야 되는 게 전 여기까지 다 칠해버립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섀도우. 아까 이 클리오 펄. 너무 예뻐. 그냥 너무 넓게 안 되고 쌍꺼풀 살짝 위까지. 그리고 같은 펄을 이런 팁 브러쉬로 눈 밑에 발라요. 뷰러. 마스카라는 전설의 클리오 빨뚜입니다. 그 다음 눈 마지막 라인. 예, 릴발의 펜 라이너 매트 브라운. 아까 가이드 따라서 그리다가 마지막 블러셔. 이 처음 썼던 팔레트 요 4개 색깔 다 섞어서 베이스로 일단 막 깔아줍니다. 옆으로 길게. 그리고 저는 눈이랑 좀 가까이 발라요. 이 두 번째 팔레트, 여기 포인트로 썼던 얘네 여기 해줘요. 바보같이 다른 색깔을 발라버렸어요. 뭐 암튼 이게 끝입니다.